예니TV의 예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문방구 가는 길 지금 집에서 나왔거든요. 하늘 어쨌든 약간 쌀쌀한데 좋더라고요. 문방구 이렇게 하면서 보조 지금 보조를 데리고 가는 중입니다. 친구? 친구라기보다는 친구랑 같이 가고 있어요. 친구는 그냥 아무 말도 안 한대요. 그냥 저만 따라온다고 해가지고 그냥 <laughs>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습니다. 전 지금 체육복을 입고 나왔기 때문에 딱 바지. 바지만 체육복이고 옷은 그냥 흰티예요. 짜잔. 일단은 지하철로 들어온. 일단은 2화에서 봐요.